네, 안녕하세요. 일 달러 주식 편집샵입니다. 아까 올린 영상에 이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주식 오늘도 모아가는 영상 찍으려고 시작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이고요. 현재 시간 오전 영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어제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주식이 전반적으로 다 음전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영상 찍는 준비를 할 때까지는 계속 다 내리꽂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살짝살짝 말아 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전체 계좌도 아까는 파란불 들어왔었거든요. 지금 이제 플러스로 살짝 바뀌었고, 물론 아주 미미한 수치입니다만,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<laughs> 소수점투자로 주식 쇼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, 어, 되게 제가 평소에 제가 <clears throat> 좀 컴퓨터를 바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어제였나요? 이제 맥프로라든지 맥북이라든지 이제 엠투가 들어간 신버전이 나오는 게 공개가 됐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맥 미니를 이제 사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애플 스토어에 지금 들어가 보면은, 아, 이거 맞나요, 이거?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롭게 나온 게 있는데 팔십오만 원부터죠? 엠투가. 그래가지고 오히려 가격이 좀 내렸어요. 얘를 보면은 심지어 딴 거는 다 살짝 살짝 오르는 듯한 느낌인데, 그래가지고 아, 빨리 이제 한국에 출시가 되면은 이제 구매를 할까 합니다. 한국은 제가 알기로 지금 삼 차 출시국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그때까지 이제 천천히 기다리면서 얘를 이제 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오늘은 애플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, 어, 십 달러 넣을게요. 애플. 네, 애플 십 달러 넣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최근에 좀 또 많이 빠졌어요. 이게 계속 이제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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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 있다가 최근에서 빠지는 모습인데, 오랜만에 이티에프도 한번 조금 담아볼게요. 얘 같은 경우는 원래 매일매일 일 달러씩 모으고 있기 때문에 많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달러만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달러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단일주로 다시 내려와서 지금 전체로 다 마이너스여가지고 어, 죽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지금. 근데 그 중에서 좀 특히 많이 빠진 거를 좀 주워갈게요. 저희가 지금 보면 퍼스트 솔라라든지 엔페이즈 에너지 이런 애들이 좀 많이 빠졌거든요. 얘네들이 어제도 많이 빠졌는데 오늘도 많이 빠지네요. 엔페이즈 에너지 무슨 일 있나요? 이상하네. 네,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. 근데 별로 평이 안 좋은가 봐요. 네, 이런 게 있기도 하고 목표가를 낮추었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인가?
뭐 기사가 없네? <laughs> 네, 일단 네, 꾸준히 매출은 더 나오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아주 막 많이 오랫동안 갈 것 같지는 않아요. 이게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만 저 따라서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정말 뇌동매매이기 때문에 이거는. 그래서 엔페이즈를 좀 담을게요. 엔페이즈는 삼 달러에 좀 담겠습니다. 엔페이즈 에너지 담고요. 그 다음에 에너지를 넣었으니까 다른 걸 또 담아볼게요. 보시면은 이제 뉴코라든지 스틸 다이내믹스, 아 그래, 알코아랑 이 릴라이언스 스틸 알루미늄도 최근에 좀 많이 빠졌어요. 굉장히 이제 유명한 그 제철 기업이거든요, 미국에. 이 두 회사가. 스틸 다이내믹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알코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알루미늄류, 알루미나라든지 뭐 보크사이트 광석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가공하거나 판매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그쵸? 알루미늄, 알루미나, 보크사이트. 알루미나는 이제 알루미늄의 이제 한 종류죠, 합금의. 근데 그런 거기도 하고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고 알루미늄이잖아요. 하는 다루는 그게 앞으로 우리가 이제 살면서 문명을 이루는데 금속류들 얼마나 많이 사용하겠습니까? 그래서 알코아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코아는 자, 사 달러 사겠습니다. 사, 아, 오 달러 사겠습니다. 알코아. 알코아 오 달러 넣고. 네. 그리고 여기 제가 지금 제 포트폴리오에는 없는데 사고 싶었던 게 있어요. 시스코. 네트워크 회사죠. 이제 시스코를 구 달러에 살게요. 이게 회사에서 뭐 새로운 사무실을 짠다든지 네트워크 환경을 짤 때 이 시스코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정말 지겹도록 봅니다. 앞으로도 이런 네트워크 환경, 뭐 클라우드라든지 아니면 더 빠른 통신 환경이 구축되면서 이런 게 엄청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구 달러 애플 다음에 시스코 담아갈게요. 지금 왠지 고가, 뭐랄까, 높은 가격으로 매수하는 종목이 좀 기술주 위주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, 오늘. 시스코를 담고 그 다음에 소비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소비재. 소비재도 지금 나이키라든지 스타벅스, 프록터앤갬빗 이런 애들이 어제도 계속 빠지고 오늘도 지금 하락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프록터앤갬빗, 오케이, 대장주 프록터앤갬빗 일 주 한번 사봅시다. P, 피엔지 이렇게 가도록 하고, 우리 펩시코, 스타벅스 둘 중 하나 더 사고 싶은데, 음, 오케이, 스타벅스 하나 사갈게요. 스타벅스 사 달러 갑시다. 스타, 아니, 육 달러에 살게요. 스타벅스. 육 달러. 네, 스타벅스 육 달러. 그리고 이게 제가 사실 자동차 주식을 좋아하진 않지만 또 자동차는 또 제가 좋아하거든요. 이 페라리라든지 이런 거 참 로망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페라리를 산다 <laughs> 그 말은 아니고요. 다들 이제 관심 있는 분은 아실 텐데 이제 포드에서 다음 세대 머스탱이 이제 공개하는 지 좀 됐어요. 그래가지고 특히 제가 또 이런 차를 또 좋아해가지고 <laughs> 참 포드 머스탱 이제 새로 나왔는데 공개가 칠 세대라고 검색해볼게요. 아, 다크호스. 어, 너무 멋있더라고요, 이런 차들. 또 저희 회사 예전 과장님께서 이런 또 머스카를 사셨는데 이제 저도 타본 적이 있단 말입니다. 제가 막 속도를 줄이고 그런 사람 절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닌데 또 이 정속 운전을 하면서도 이 맛이 또 되게 좋더라고요. 하, 멋있어. 포드. 포드 좀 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포드를 사 달러 담아갈게요. 포드. 네, 포드 사 달러. 그 다음에 또 뭘 담아갈까요? 보시면은 의료주도 없고 금융주도 없고 뭐 리츠 없는 주들은 지금 많이 있어요. 골고루 담아가는 게 좋은데 애질런트 테크놀로지. 어우, 금융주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다 마이너스를 찍고 있네요. 오, 저는 그러면 블랙록, 찰스 슈왑. 찰스 슈왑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가까이? 무슨, 무슨 일 있나요? 찰스 슈왑? 아, 하회했구나. 이런 일이 있었나봐요. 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높은 이자율과 혜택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이익은 기록적인 수준에 접근한다. 근접하다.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최근에 금융주가 실적이 좀 안 좋은가 봐요. 확실히 이렇게 한 번씩 실적이 발표 날 때마다 다 한 번씩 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찰스 슈왑부터 사야죠. 자, 찰스 슈왑 팔 달러 사겠습니다. 찰스 슈왑 팔 달러에 사고, 아, 여기도 실적 발표 주고 하라고 떴네요, 뉴스가. 어떻게 보면 지금 하락된 폭이 큰 거를 사다 보니까 이런 이제 실적 발표 후에 많이 떨어지는 걸 제가 지금 죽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 됐어요. 본의 아니게. 피엔지를 좀 올려야 되나 그러면? <laughs> 다음, 그 다음에 어, 통신이나 리츠를 좀 사볼까 해요. 아니면은 아예 안 산 종목들로 내려가서 어, 여기도 이제 죽을 것도 많거든요, 지금. 어, 얘는 또 마이너스 오 퍼센트냐? 어우, 크게 크게 떨어지나 봐요. 저 모건 스탠리 사고 싶습니다. 자, 모건 스탠리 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자, 모건 스탠리 한 자리 나왔죠? 자, 칠 달러. 네, 이렇게 십 달러부터 일 달러까지 구매를 하고, 마지막 이제 랜덤주가 하나 나왔죠? 마찬가지로 또 코딩을 짜왔습니다. 자, 스파이더를 통해서 하면은 자, 랜덤 리얼 에스테이트 어, 아메리칸 타워가 나왔어요. 아메리칸 타워가 나왔고 프라이스는 이 달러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아메리칸 타워 이 달러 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십 달러부터 일 달러까지 모두 sum하면은 오십오 달러에 랜덤 이 달러니까 오십칠 달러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늘 구매하는 이 열두 가지 각각 일 달러씩 하면은 십이 달러이기 때문에 어, 그럼 총 육십구 달러가 되겠네요. 이 달러니까 토탈 육십구 달러 되겠습니다. 네, 얘가 이십삼 년 공일 이공의 구매 액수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. 애플, 시스코, 찰스 슈왑, 모건 스탠리, 스타벅스, 알코아, 포드, 엔페이즈 에너지, 찰스 슈왑의 이제 운용사죠. SCHD, 그리고 P&G, 랜덤으로는 아메리칸 타워 이 달러 이렇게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